그리고 세 번째 읽어드리는 이유, 칸쿤이 얼마나 이제 비행시간이 걸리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고서 가셔야 하세요. TV에서랑 이제 사진으로만 보시고 이제 다들 칸쿤이 너무 예쁘게 나오다 보니까는 이제 허니문으로 꼭 저기를 가야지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막상 오셔가지고서 저희도 이제 항공 스케줄 먼저 보여드리면은 그거 보시고서 이제 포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고통을 이겨내셔야지 현지에 도착하셔가지고서 상상 이상의 그 만족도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현지에 도착을 하시면 절대 후회 없으실 거예요. 우선 칸쿤은 직항 노선이 없습니다. 미국을 경유하건 아니면 이제 멕시코 시티 쪽을 경유하건 꼭 다른 나라를 경유하셔야만 칸쿤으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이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항공이 아메리칸 에어라인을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데, 항공 스케줄은 인천, 달라스, 칸쿤, 그리고 이제 나오실 때는 칸쿤, 달라스, 인천 요렇게 들어오세요. 이렇게 가시면 항공 대기 시간 포함해 가지고서 대략 한 18시간 30분 정도 소요가 되세요. 정말 멀죠? 그리고 미국을 경유하기 때문에 ESTA 신청은 꼭 필수로 진행을 하셔야 하세요. 일정이 조금 이제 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라스베가스나 뉴욕에서 이제 stopover가 가능하시니까는 이 부분은 장점이 되실 수가 있으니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이 이용하시는 항공이 에어로멕시코 항공이 있는데요. 에어로멕시코 항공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에어라인이랑 이제 비행시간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대기시간 포함해서 18시간 30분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그런데 이제 장점이 아메리칸 에어라인 이용하셨을 때는 ESTA라는 거를 꼭 신청을 하셔야지 되는데, 이제 에어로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비자로 바로 이제 출발을 하시면 된다는 거, 그게 이제 장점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현지에 도착하는 시간 같은 경우도 아메리칸 에어라인과 비교했을 때 에어로멕시코가 좀 더 이제 현지에 일찍 도착하고, 나오는 날 같은 경우에도 아메리칸 에어라인보다는 좀 더 늦게 나오게 되어서 현지 체류 시간이 좀 더 길어가지고서 이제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에어로멕시코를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이제 뭐 멕시코 이제 칸쿤 들어가시는 항공은 많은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아메리칸 에어라인이랑 에어로멕시코가 이제 최소 시간으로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 요 정도 18시간 30분이 이제 최소 시간이라는 거, 이 부분은 이제 좀 어느 정도 감수를 하고 가셔야지 이제 현지에 도착을 하셔가지고서 인생 최고의 여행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칸쿤에 가셨을 때 주의사항을 설명드릴게요. 이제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제 팁 문화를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칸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팁 문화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칸쿤에 가시는 이제 한국 분들 대부분이 all inclusive 이제 호텔을 이용하시다 보시니까는 이제 팁도 당연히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부분은 아니에요. 팁은 이제 별도로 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뭐 만약에 뭐 베드 팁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룸 서비스 시 이제 주는 팁, 그리고 이제 식당에서 매너 팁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제 좀 주신다고 하시면은 직원들의 서비스 자체가 줄 때와 안 줄 때가 너무 차이가 나세요. 그래서 이제 칸쿤에 가셔서도 호텔에서 꼭 팁을 주고 즐기시면은 더 좋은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멕시코 칸쿤에 가실 때는 현지 뭐 이제 소액의 페소라든지 소액 금액의 이제 달러를 준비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면세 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의 경우 1인당 600불 정도, 그리고 칸쿤 같은 경우는 1인당 500불 정도, 이렇게 100불 정도 차이가 나는데, 만약에 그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면은 꼭 신고를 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이제 그것 때문에 공항에서 잡혀가지고서 잡히게 되면은 우선 칸쿤에서 정말 불쾌할 정도로 짐을 검사를 하거든요. 정말로 이제 뭐 안에 거 다 끄집어내고 뭐 속옷까지도 이렇게 다 보고 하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일을 사전에 이제 다 방지를 하고 신고를 하고 가시는 게, 멀리까지 가셔가지고서 여행 망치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로는 현지 식당 같은 거를 이제 이용하실 경우에 잔돈을 꼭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이제 간혹 이제 뭐 식당 직원들이 이제 잔돈을 덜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꼭 그 직원을 기다렸다가 잔돈을 덜 받았으니 다시 확인하고서 달라고 꼭 요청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페인어를 쓰다 보니까는 이제 현지인들 이제 뭐 호텔존에서 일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영어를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만약에 뭐 다운타운을 가신다거나 하시면은 이제 현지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영어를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을 악용해 가지고서 이제 뭐 말 못하니까는 말 안 하겠지라고 하면서 만약에 뭐 거스름돈을 뭐 170페소를 받아야 되는데 70페소만 주고 다른 곳으로 훌쩍 떠나는 경우가 상당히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뭐 뒤에서 사람들 기다리고 하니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눈치 보다가 내가 뭐 잘못 생각했나? 라고 생각을 하고서 그냥 뭐 음식만 받아갖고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무조건 그 직원에게 다시 나 잔돈 덜 받았으니까는 꼭 달라고 말씀을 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칸쿤의 경우 이제 치안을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뉴스에서도 칸쿤에서 총기 사고가 났다고 하고 뭐 이런 걱정거리들을 많이들 안겨주는데, 이런 경우 대부분이 호텔존에서 거의 뭐 1시간 반 정도 떨어진 현지인들이 사는 다운타운에서 이제 그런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부분 호텔존에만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이제 뭐 칸쿤 같은 경우에는 1970년대 이제 뭐 작은 어촌 마을에서 이제 멕시코 정부에서 민간 기업이랑 합작으로 이제 거기에 관광 특구를 만든 이제 그런 곳이어가지고서 정부에서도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칸쿤 뭐 공항 쪽에서 가시건 아니면 다운타운 위쪽 부분에서 들어가시건 입구 쪽에 그 경찰 초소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확실하게 이제 칸쿤 이제 호텔존 내에서는 이제 많이 이제 뭐 보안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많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여읽남의 첫 번째 지역 칸쿤을 읽어드렸어요. 나름 정보를 정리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족하실지 모르겠어요. 한 번으로 정리하는 게 이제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는 저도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제 2탄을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열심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시거나 제가 읽어주었으면 하는 지역이 있으시면은 아래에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제 준비해서 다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보다 더 나은 여행을 읽어주는 남자 가이드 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보 유튜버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